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감겨 있어요. 우리 선생님 같은 분은 굿을 안 하고 기도했으면 지금 우리 같은 기운을 갖고 살 겁니다.
네.
테마하고 천부경이 내려와야 돗줄에서, 그리고 예수, 아리스토텔레스 다 본인이 다 흡수하면서 그 기운을 받고 만중생 구제중생 할 뿐인데 몰랐잖아요.
네. 네.
이런 분이 많이 와. 왜 나한테 구슬해갖고 다 망쳐갖고 그렇게 뜨거웠던 게 싹 없어졌어요. 우리가 다 찾아줬잖아요. 응? 관세음보살님 합장에서 받아보세요. 오늘 이쁘게 입으셨어 옷을. 어? <laughs>
예쁘세요. 실제로 보니까.
<laughs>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미인대회 출신에서 미스코리아 선을 획득했는데, 어?
진짜
관세음보살님, 자, 이분 주력을 찾아주세요. 자, 몇 대 주력입니까?
15대라고 하시네. 우와.
15대가 관세음보살님 주력받고 들어오셨어요? 손씨예요? 아니면 손씨? 15대 손씨 나무관세음보살. 자, 사불이 몇 개 들어있어? 몇 마리? 사불 엄청 많지. <laughs> 셀 수가 없지.
아니 나왔는데 나도 기절하는 줄 알아가지고 내가 또 김 선생님 이후로 사불이 그냥 파란 게 그냥.
예. 사불은 파랗게 나와요. 사불을 빼서 태우잖아요. 그럼 다 파래. 그 영상에도 올린 적 있어.
내가 진짜 태워봤어요.
태우면 빨간 불빛이 나오잖아요.
네, 네.
사불은 영체를 잡아서 옷에다가 이렇게 보내요.
네.
그래서 천도가 끝나고 태울 때 파란 불빛이 나옵니다. 정말 신기해요. 우리도 모르면서 이렇게 상담하면서 경험하면서 공부를 많이 하지. 사회 세계 공부도 많이 하고.
어우 속 쓰려.
여기 이장병 걸린 사람 많이 들어있지.
속 쓰려.
사불이 총 몇 분이야?
전 7,000번.
7,000?
진짜.
큰 신이잖아.
7,000이구나. 깜짝 놀랐잖아 지금. 700이죠? 계속 물어봤더니 아니라잖아.
7,000명.
아 기절해.
7,000명이 사불로 들어와 있어요.
그게 본인들이 이제 얘기하면 좀 그런데 이게 이제 영체로 막 다, 예, 그렇게 해서.
음, 저는 이해를 하니까 괜찮아요.
<laughs>
여기는 다 이해하고 오고 공부를 다 띄고 와.
네.
그래서 말하기가 편해요. 어제도 나이 먹은 할머니인데도 저 다 알아요. 스님이 올려준 유튜브로요. 100일 기도해갖고요. 어느 정도인지 잠도 자고요. 근데 이걸 해결하러 왔어요. 얘기가 술술술술 다 나와요.
배에서 뱀이 움직여요. 뭐 이러지.
막 배에서 기도하니까 이제 뱀도 움직이고요.
기도하는 중.
들어오는 것도 알아요. 뭐 다 그렇게 해서.
날짜도 아예 잡고 가셨어요 그냥 본인이. <laughs> 무조건 빨리 해달라 그러고.
<laughs>
<clears throat>
나무관세음보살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운이 70살까지 들어왔어요. 응?
네.
괜찮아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
빨리 또 몸이 안 아파야지.
아주 좋은 운이에요.
아유,
네.
엄청 아프지.
엄청 아플 텐데.
눈 보고 나 깜짝 놀랐어.
눈이 지금 눈이 안 보이고요.
눈 보고 깜짝 놀랐어.
저 지금 속 쓰리고요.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예, 소화도 잘 안 되고 속도 쓰리고 이쪽 골반 좌골 쪽 딱 하여튼 다 안 좋아요.
허리 거기는 다 감겨서 그런 거고. 예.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아, 그러게. 아,
이렇게 너무 아프면요, 너무 그냥 아픈가 보다 하고 그냥 힘들게 사는데요. 여기서 다 빼고 나서 한 군데만 들어오면요, 그게 더 고통이에요. <laughs> 이해가 되시죠?
저는 어저께 밤새 죽는 줄 알았어요.
우리 이거 받느냐고 어깨가 막 눌리고, 여기
정말 잠 한숨도 못 잤어요. 저는 온몸을 두드려 패는데 와.
우리 사제님은 그래서 오늘 분명히 두드려 맞을 사람 올 것이다.
<laughs>
내가 지금 밤새 자다 깨다 자다 깨다가 파스를 붙이면서 온몸이 지금 찌푸드나니 죽겠다. 그래서 오늘 분명히 신의 제자들이 많이 올 것이다.
오늘 이제 연타로 이제 오겠죠.
응?
스타트를 또 이렇게.
스타트가 이러면 계속이에요. 다 신구 제자들만 옵니다. 스타트가 교인이면 그날은 다 교인들만 와. 응? 참 신기하지?
네.
그런 인연을 주더라고. 이게 인연법이야. 자, 15대가 100% 닦으셨어요?
와우!
이 집에 또 닦으신 분 몇 분?
다섯 번째.
5분? 15대가 주장이고요. 천부경을 공부하신 분은 14대 손씨입니다.
손수.
9대 11대 관음보살 주독 닦으신 분. 하나, 둘, 셋, 넷. 한 분은 몇 대예요?
13대로.
13대는 호보 신장님 주력이에요.
에이!
오케이. 지금까지 상담 중에 이렇게 큰 신은 또 처음 보네. 100%를 5명 닦고 들어오신 분은. 거의 100% 안 닦여갖고 여기서 100%를 채워서 제가 보내거든요. 제자들은. 한 명이라도. 그래야 나를 지켜주지, 호보 신장님들이. 총 몇 년이에요? 75,000.
최고점 찍었네.
최고 찍었네.
아, 위장에 조상이 엄청 많네. 아, 뱀도 많지만.
넘어가세요, 보사. 객기도 많이 들어왔지.
아, 방광 안 좋아요?
네.
안 좋지.
네, 내가 아주 오늘 소태나는 줄 알았어. 화장실을 막 12번씩 가더라고.
그리고 또 제가 재생불량성 빈혈 판정받고
거기 다 들어있어.
아, 다 식이병은 다 그런 거야.
그래서 아주
신병 다 그래.
이신병이야.
나는 일어나질 못했어요. 어지러워갖고. 막 돌려갖고요.
아,
일어나려면 뭔가 의지해야 돼. 벽 잡고 뭘 이렇게 기구를 잡고 의지해야 돼. 어지러워갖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간이 안 좋아갖고요.
네. 네.
매일 간 수치가 낮아갖고. 근데 기도하니까 다 나아, 다 나아.
저도 간 안 좋, 안, C형 간염이었었는데 그 약 먹고 작년에 완치했고요. 지금 이제 저기
다 완치돼, 기도하면.
예, 간이 좀 간경화라 그랬어요. 뭐? 간경화로 가고 있어서 지금 28일 날이요? 28일 날 CT 한번 찍어보자 그랬어요.
간으로 돌아가신 몇 대?
이 8대 같이 나오는 8대 이 할아버지만 올려주면 간 끝이에요.
8대.
나 6대였거든. 내가 간경화까지 와갖고요.
네.
거기 이식해야 된다, 오래 못 산다 했는데, 내가 기도했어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다. 보여달라. 6대 할아버지 간경화. 그분 풀어주니까 게임 끝. 간 수치 이길 수 있는 항체까지 생겼어요. 이걸 누가 믿냐고요. 본인 믿잖아. 8대 할아버지 올려보내면 돼요.
아유, 대장 속에 하나 들어간 게 1100짜리 하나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예.
이렇게.
정말.
그래서 제가 장이
꾸룩꾸룩 할 텐데 뭐 나는 아주 안 좋더라고 어제는 막.
기도하면은 막 칠 건데 안에서 툭툭 막 칠 건데.
음. 못 느꼈어요?
쳐요. 그리고
치죠?
알지?
어제 기도하고 이제 좀 누워있는데 여기도 <laughs> 아프고 이쪽으로 뭐가 또 가고 내가 남편한테
어. 음,
내가 선묘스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가서 뵙고 싶다.
더 가고. 음,
마지막이다 내가. 근데 그분이 천도 했다라는데
음.
누가 천도를 해?
아닌 것 같다. 내가 아닌 것 같.
어디 갔어서 했을 때?
아니 이제 그 기도해서 천도 뭐 자기는 이렇게 뭐 해가지고 도와준다고 와서 좀 저기로 하셨는데 제가 느끼는 게 없어요.
응.
내가 몸이 편안해야 느끼는 거잖아.
네.
지금 다 감겼는데, 너무 간세 못 살아.
다 감겼는데 뭐가
어떻게 그분한테도 얘기를 잘 못하겠어. 내가 잘못하면 그분도 또 상처받잖아요. 공부한 거야. 공부. 인생 공부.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또 그 사람을 또 깔 수는 없잖아. 응?
나만 못 들은 거야? 나 되게 궁금한데.
이따가 조용히 은밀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알았다.
기공하는 사람. 샥, 샥. 다 나갔어.
장풍이다 이거?
끝났어.
장풍이다.
장풍.
강아지는 날아가더라고요.
샥, 날라갔어. 남편분도 만만치 않아요. 주력으로 같이 왔어요.
아, 그렇겠지 뭐.
응? 몇 년생이에요?
진깡어디 진깡을 만나니.
관세 못 살. 둘 다 다 한 번씩 갈아타서 만날 사주야.
그러니까 이 사람 스님 생활 시작하는 날, 올라가는 날,
네.
제가 그때 결혼식을 했는데 그날 눈이 아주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서로 그날을 기억을 해요.
네. 네.
무슨 영화 찍어야 되겠는데.
<laughs> 근데 인상이 너무 이쁘다.
<laughs>
어? 두상이 너무 이뻐. 응?
두상이 보면 뻔해.
두상 이쁘면 다 이렇게 가야지 뭐. <laughs> 근데 남편분이 좀 더 좀 강했으면 좋겠다. 응? 너무 착해. 너무 마음이 여리고 순수하고요. 감수성이 많다 보니까 내 본의 아니게 인간의 상처를 많이 짊어지고 왔어요.
네.
말을 이렇게 표현도 못하고요. 내가 당하면서도 그 사람한테 어떻게 찾아가지도 못하고 내가 스스로 피해 다니면서 안 보려고 그렇게 산 분이에요.
예.
맞아.
부딪히세요. 정면으로. 인연법으로 왔으니까 반드시 해결하리라.
피해서 될 상황이 아니다. 부딪혀서 정면 돌파해서 내가 그 지혜를 찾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살아가야 앞으로 내 인생에 빛이 납니다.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겠죠? 왜냐하면 큰일 할 뿐이니까. 사찰을 운영할 분이니까.
아, 왼쪽에 귀가 왜 이렇게 여기 바퀴가 이렇게 아프네요.
귀한데.
완전 귀가.
귀.
당신 이쪽이 아프지 지금.
아우.
이쪽이 안 좋아요 지금.
아니 지금 저 탁 치잖아요. 왔다 갔다 해가.
이명 현상이 좀 심한 편이에요.
아, 내가 지금 귀가 아픈데 뭐 내가.
자, 귀 쪽으로 들어오는 조상 몇 대? 여기. 귀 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12대래요.
12대? 할머니예요? 몇 살 때 들어왔어요? 이 자손에?
15달이요.
15세 때? 몇 살 때 돌아가셨어, 할머니는?
아이고, 22에 들어가신다.
결혼도 못했어요? 그럼 귀가 안 들리는 장애인이었어요?
에이.
예. 이제 이해가 되시죠? 참, 만국풍상 다 갔겠네. 응? 원래 돈을 깔고 태어났는데 돈이 모아지질 않아요. 늘. 응? 모으면 나가고 모으면 나가고 이 신의 풍파로 그런 거예요. 여기에 노름하던 사람 음란기는 몇 명 있어요? 4명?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작정을 만들어요. 남편분도 참 외롭고 고독하신 분입니다. 응? 응. 서로 아픈 상처 어루만져주면은 잘 될 거예요.
알아서 잘 살고 계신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힘든 가운데 그쵸?
네, 지금 좋아요. <laughs>
<laughs>
이제 문제는 우리 보살님이 이제 아예 주력이 닦으신 분이 5분인데
이 사람은 그런 개념의 사람이에요.
중생구제가 원이었어요. 항상 부처님 전에
충생구.
제가 옆에서 봐와도
항상 제가. 근데 그거를 못하고 있어요.
그거를 스님 때
이게 나와서
나와서 이제 스님이 제가 절에 있을 때 막 몸이 많이 아프니까 길이 틀린 것 같다.
이제 몸이 너무 아프니까 이걸 깨끗이 끝나고 정화시키고 스님을 갔으면
네.
벌써 큰 스님.
성철 스님처럼 이 해안의 문이 열린 오신통의 문이 열린 스님이 됐을 건데 이걸 해결을 못하고 스님을 들어갔잖아요. 업을 못 닦고 이 조상의 업을 닦고 들어가야 되는데 저도 이 업을 닦는데 18년 걸렸어요.
네.
닦고서 스님 길을 갔잖아요. 내가 스님 갔으면 못 버텼지. 누가 나를 받아주겠어. 하루에도 12번씩 쓰러지고 미친 아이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이제 이 길로 나와서 신고도 해보고.
몸이 아프니까 다 해본 거지.
근데 이제 그 선생님들이 이제 욕심을 부리면 딱 6개월 안에 인연을 끊어놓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남편이 이제 그 후로 만났는데 너무 이제 이 사람이 저를 볼 때
안쓰러운 거지.
<laughs> 그 마음. 저는 이제 항상 제 아픈 것보다도 제가 이 세상에 왔을 때 중생구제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한데 그걸 못하니까 제가.
아, 네. 네. 그렇지.
근데 이번에도 그분이 그렇게 이제
아, 이제
또 그
<laughs> 아닌 거야. 근데 이제 스님 유튜브 보고
몰랐잖아요.
공부시키신 거예요.
공부시킨 거고. 나도 여기로 오면서 5년 안에 3억이 나갔어요.
공부 잘했네.
그동안 힘들게 벌어놓은 거 한순간에 훌훌. 그 후부터 내가 몸소 체험하면서 살았어요. 남의 집에 공양주 하면서 기도하고요. 토요일에 일요일 날 알바하면서 그 돈 모아서 기도 다니고요.
아이고 슬퍼라.
그렇게 20년을 세월을 흘렀어요.
아이고 다리야.
그 공양주도 무료로 했어요.
아이고.
무료로. 돈도 안 받고 내 업 닦으려고. 이게 다 끝나니까 이제 너는 스님 되라 그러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유, 그만 울으셔. 응?
이제 하면 되지 뭐 울어.
그럼 뭐가 걱정이야.
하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너무 너무 늦은 것 같아가지고.
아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그 시작이에요.
당신이랑 공감대가 연결될 수 있는 사람이 3명 정도는 있을 거다.
응, 응, 어,
남편이 지혜로워.
네, 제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그 유튜브를 보고서 저한테 했던 말이 뭐냐면은
어,
맨날 스님 유튜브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다 뭐 빠졌다고 그래서 아니야, 내 스님을 이해하니까 보는 거예요.
네.
어,
똑같은 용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또 계셨던 거예요.
예, 그렇지.
네.
예.
그 전에는 저희끼리만 알고 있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제자는 아니지만 이제 시봉하면서 같이 다니면서 도반이 한 명 있었는데 그분은 이제 무속인이죠.
어, 예, 예.
무당 3명? 거의 다 굴렸어요. 세 분도요. 근데 돗줄이 들어오면요, 이 무속인들이 힘을 못 씁니다. 위에서 천신에서 두 하늘 공부를 하신 분이 들어오면요, 이 조상이 아무리 공부를 하고 영적인 능력이 탁월하고 점사를 기가 막히게 봐도 힘을 못 써요. 그냥 팍 눌려버립니다. 꺾어져요. 이게 도가 강한 거야. 부처님 불줄이 이렇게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스님 달라고 가지.
그렇지. 또 스님 하셨고.
제가 예, 제가 전에 한 20대 초반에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응, 응.
네.
그때는 이제 절에도 안 다니고 뭐 명호도 모르고 그럴 때인데 항상 절에 가끔 가면 하얀 그분이 백의간세엄보살
네.
백안삼사.
그분만 눈에 보여요. 제 눈에 그분만 보이고 또 한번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저도 모르게 관세음보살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차가 이렇게 항상 거기가 사고 나는 데래요.
네. 아, 개그관세 보세요.
근데 이렇게 차가 사고 나서 사람이 죽는 자리인데 사고가 나가지고 차가 이렇게 뒤집어졌는데 5명이 타고 제가 그때 수박을 2통을 샀었어요. 근데 수박도 안 깨지고 요만큼 다친 사람도 없는데 제가 그 사고 차가 순간이더라고 이렇게 구르는데 내 입에서 관세음보살 그러니까 그 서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그 서쪽에서 빛이 확 저한테로 오더라고요.
<laughs> 응,
그래서 아, 죽었구나. 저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응, 그렇게 생각을 했지. 했겠지.
근데 누가 막 이렇게 문을 두들기더라고, 택시기사가. 그래서 관세음보살 님이 저를 살려주셨다. 저는 항상 그거를 생각하고 살고 있거든요.
그럼 아니 5분이나 계시는데 닦으신 분이 100%. 이분들은 기회로 말하면 천사고, 이쪽으로 말하면 관세음보살님이고 호법신장님이고. 아셨어요? 여기도 돗줄이 만만치 않아요. 닦으신 분 몇 분 계십니까? 봐봐요. 남편분 3명 100% 닦으신 분?
대명 있대요. 네.
이렇게 돗줄로 들어오는 거야. 여기 차 선생님 기운을 이제 갖다 쓰는 거지. 총 8분이에요. 8분. 그러니까 이쪽은 여기 차씨들은 더 센 게 테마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너무 감개했다. 이쪽 여기를 빼야겠다.
너무 여기. 나 딱 짚잖아 여기라고. 아, 여기 빼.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이제 나머지는 저하고 나서 상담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나머지는 이제 우리 스님하고 상담하시면 됩니다.